네, 이번 문제 흑선으로 백을 잡으러 가는 굉장히 절묘한 맥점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자, 일단 흑의 첫 수는 당연히 이곳을 치중 가야겠죠. 자, 왜냐하면 늘거나 젖히는 수는 백이 막았을 때 너무 쉽게 살 수 있는 궁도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의 첫 수는 당연히 치중을 가야 되고요. 자, 이곳을 막았을 때가 문제인데요. 우측 한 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. 자, 막으면 젖혀 있는 수를 선수 교환하고 이곳을 이었을 때 백이 살 수가 있는 궁도가 되겠죠. 실패입니다. 자, 세 번째 수 맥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칸 뛰어가는 수가 좋고요. 자, 여기서 백이 가만히 막는다면은 젖혀가면서 백돌을 5궁도, 6궁도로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서 백 입장에서도 막는 수는 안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백의 버팀 한 칸 뛰는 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이 수의 의도는 흑이 찔러온다면 찌르고 끊고 한 점을 제압하면서 두 집을 내고 살리겠다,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겠죠. 자, 하지만 흑도 다시 한번 두 번째 맥점이 준비되어 있는데, 자, 이곳을 한 번 더 붙여가는 수가 좋아요. 백이 물러선다면 넘어가면서 잡을 수가 있고요. 백이 뒤쪽으로 한 점을 잡아도 반대쪽 흑도를 넘어가면은 마찬가지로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다면 백이 이곳을 치받으면서 흑 한 점을 잡으면 어떨까요? 자, 이때도 반대쪽 한 점을 가만히 넘어가게 된다면 때려내도 이으면서 맛보기로 백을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